먼저 장우석의 뉴스 한번 가시죠. 로고 한번 가시죠.
네, 그렇습니다.
비장해지는 로고가 또 준비되어 있죠. 아, 비장합니다.
나왔습니다.
네, 멋지죠.
뉴스가 이렇게 인기가 없어지면 <laughs> 이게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원이 필요합니다. 뉴스입니다. 뉴스를 딴 데 있습니까 이게? 딴 데 없습니다.
뉴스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오리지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나 떨고 있니? 이건데 어제 장이 좀 빠졌는데 여러분도 혹시 9월 2일 날 기억하시겠습니까? 9월 2일 날. 9월 2일 날 그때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고용지표 보시면 신규 일자수 좀 잘 나왔죠. 잘 나와서 장이 빠졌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번에 빠질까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데 오늘 잘 나옵니까 못 나옵니까? 최프로님.
오늘 두렵습니다. 제가 떨고 있습니다.
두려우시죠?
<laughs>
두려운 건데 그때 날짜를 보게 되면요. 플러스 1% 출발해서 마이너스 1%까지 급락하는 그런 모습 보였다. 9월 2일자입니다. 해서 오늘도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질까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설마 오늘까지 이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요. 글쎄요. 최근의 강세를 다시 한번 되돌리기 때문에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진방꿀, 장방꿀, 채방꿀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제가 장방꿀은 1년 반 전에 별명이 장방꿀이었습니다.
네.
우리 채방꿀 있습니까?
최방꿀 없었는데 곧 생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어떤 내용인지 보시면요. 짐 크레이머가 얘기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반대쪽에 베팅하면 올라간다는 새로운 inverse ETF가 곧 출시가 된답니다. 심볼은 SJIM입니다. 그래서 S가 뭐냐면요. 숏, 짐 이건데 <laughs> 저한테 이거 웃긴 일이죠. 근데 터틀 캐피탈이 이제 만들고 있는 그런 건데요. 또 한 가지 만드는 게 롱 크레이머 ETF인데 이건 LJIM입니다. 그래서 SJIM, LJIM 두 가지가 나오는데 만약에 이제 이거를 착안한 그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거냐면요. ARKK의 inverse SARK가 최근에 1년 동안에 거의 두 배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였거든요.
네.
하다 보니까 만들었는데 12월 출시가 나오는데요. 이걸 가지고 <laughs> 우리 크리스마스 때 선물로 준다는 그런 소문이.
제가 알기로 저런 특정 사람의 이름을 S와 그 롱과 숏으로 놓은 건 처음 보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까?
많은 분이 얘기해 주다시피 만약에 처음 나온다면 국내에선 SJUNG 숏 정방꿀이 먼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뭐 SJNG 나올 것 같은데 사실 뭐 나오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 누가 ETF 만들어주겠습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건데요. 예, 장방꿀 ETF 혹은 채방꿀 ETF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채방꿀 ETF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혹시 장비디아 때문에 장발꿀 ETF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꿀통이 상당히 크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뭐 과거에 이 방송에 나왔습니다. 실제 이게 나갔던 방송의 이미지인데요. 그때 제가 욕을 많이 먹었고 상당히 좀 뭐 나오면 욕을 먹었거든요.
네.
끔찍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1년 반 전.
네. 이런 그 자학 개그 <laughs> 막 우리의 상처에 위로가 되네요.
자학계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걸 보신 분들은 SJIM을 잊겠습니까? 잊지 않으시겠죠?
네.
해서 잊으라고, 기억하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봤고요. 세 번째, 올해 최고의 투자 상품 뭔가 한번 보는데요. 어떤 게 가장 좋은 상품일까요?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숏이죠.
숏? 어떤 숏입니까?
지수 숏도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고요.
예, 어떤 거가 좋은 상품인지 같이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Inverse Yourself ETF. 예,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게 제가 뭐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린 거지만 실제 어제 월가의 기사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top이었습니다. 이 기사가. 그래서 일단 아까 보이는 것처럼 짐 크레이머 inverse ETF가 유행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 가고 싶은 거에 반대로 가는 이런 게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 어떤 하나의 희망인데 이런 게 만들 수 있습니까? 재판관님? 못 만들죠. 물 드시고 계시네. 네, 물을 품을 뻔했습니다. 이게 안 되는 건데 그만큼 이제 어떤 거냐면 뭔가 내가 투자하는 반대쪽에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뭐 상당히 좀 무서운 얘기죠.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 잘 하시면 되는 건데 뭐하러 투자하고 난 다음에 반대로 또 상품을 만들어서 할지 잘 이해가 안 갑니다만 하여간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투자자들이 심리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구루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정말로 정말 사고 싶을 때 오히려 팔아야 하고 정말 팔고 싶을 때 오히려 사야 되는 게 현실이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포란 심리에 졌을 때는 정말 팔고 싶지만 실제로 지나고 보면 그때가 사야 될 기회였던 거고 탐욕에 빠져서 정말 사고 싶을 때 지나고 보면 그게 꼭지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농담처럼 만들어진 inverse yourself ETF지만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실제로 너무 사고 싶을 때 오히려 좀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고 너무 팔고 싶을 때 비중을 좀 늘릴 필요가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웃고 넘어갔습니다만 짐 크레이머 뿐이겠습니까? 틀린 분들이? 다 틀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누구를 비방하거나 비난하는 것보다는 어쨌거나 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거를 미리 인지하시고 이해해 주면 어떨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네 번째 기사입니다. 믿었던 AMD 너도? 그런데 이게 뭐냐면요. AMD까지 매출 전망을 내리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요. 같이 보시면요. 3분기 매출 12억 달러 감소해서 56억 달러 제시하면서 뭔가 하향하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요. PC가 좀 수요가 둔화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면서 일단 매출이 감소한다는 거 하다 보니까 일단 장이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 주가가 약 5% 급락하는 그런 모습 보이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은 기사였고요. 마지막 기사 확인해 보겠습니다.
친구를 잘못 사귀는 바람에 이건데 여러분들이 뭐겠습니까? 이해가 안 가시죠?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AMD가 오늘 5.82%가 빠지거든요. 빠지니까 AMD의 친구 엔비디아가 3.2%가 빠집니다. 그럼 8월 8일 뭐냐면요. 그때 엔비디아의 전망을 낮춘 날이었는데 그때 엔비디아 6.3% 빠지는 날 AMD 친구죠. 2.19가 빠지면서 같이 빠지는 그런 모습 보였기 때문에 친구를 잘 만나야 됩니다. 못 만나는 바람에 지금 같이 빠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종목이 상당히 반도체에 잘 나가는 종목인데 너무 친하다 보니까 같이 빠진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반도체의 겨울이 온 거죠, 지금.
네, 혹한의 겨울이 와 있습니다.
혹한입니까?
네.
그럼 다음에 되면 봄이 오지 않겠습니까?
봄은 오겠지만 봄이 가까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좀 멀리 있습니까?
두렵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언제가 온다는 거죠, 봄이. 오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길게 보시고 투자하라고 다시 한번 조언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뉴스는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정보가 있고요. 인사이트가 있고 끝에 유머가 있습니다. 이런 뉴스는 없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앞으로 뉴스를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보게 되면 4.8명이 들어오셨는데 다음에 할 때는 7,000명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한번 그런 기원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 끝내겠습니다. 네.
네, 오늘 뉴스 정말 신선했고요.
네.
제목을 굳이 달자면 셀프 디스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셀프 디스입니까?
네, 장방꿀 정말 너무 슬펐습니다, 부사장님.
네. 저는 근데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뭔가 장이 빠지면 막 화가 나잖아요.
네.
근데 그걸 그냥 가슴에 품고 있으면 병이 나거든요. 들어오신 다음에 저를 욕하시면 화가 풀립니다.
네, 하소연 하셔도 됩니다.
예, 하소연하시고 저를 욕하시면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약 여러분들 기분이 풀어지면 저는 감수하겠습니다.
네. 네, 부사장님께서 다 받아주신다고 하니까요.
체포군요. 예. 예, 저는 그렇게 합니다. 예.
네, 부사장님께 하소연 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그렇게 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공간에 오셔갖고 다 풀어놓으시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건강에 좋습니다.
네.
건강이 좋아지는 방송 글로벌 라이브입니다.
네, 여러분의 건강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저희 잠시 광고 보고 와서 판승철님과 시황 함께 점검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매크로 경제 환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가 이제 인플레이션이죠. 이 매크로 경제라는 게 우리 일상생활에서나 아니면 투자에서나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매크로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금리, 환율, 물가 이런 거거든요. 금리가 높을 때 유리한 기업이 있고 금리가 낮을 때 유리한 기업이 있을 겁니다. 환율이 높을 때 유리한 기업이 있고 환율이 낮을 때 불리한 기업이 있을 겁니다. 유불리를 논하면서 같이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하거나 투자를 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상반기 최고의 베스트셀러 인플레이션에서 살아남기. 지금 서점에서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